Hello, nice day, good morning. 좋은 하루가 될 거야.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. 어느새 자란 꽃들이 수줍게.
짜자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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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박아. 그냥 이렇게 해서.
오, 똑똑하다.
다 넣어도 되겠지?
다 넣어?
어.
괜찮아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이제 우유 넣을까?
그래. 좋아.
네 숟갈 넣을까? 한 숟갈, 두 숟갈, 세 숟갈. 계란 갑시다, 바로.
오케이. 자, 계란은 넣어주시고.
응. 투하! <laughs> 자, 난 투해. 투하하자. 어.
오, 약간 시큼해, 냄새가.
시큼이요?
응.
그니까, 어, 불안한데?
맛있겠는걸요? 자, 밥을 먼저.
자.
푸팟퐁 커리. 음! 야, 그냥 카레보다 훨씬 맛있는데? 이렇게 먹는 게?
그니까. 음! 난, 난, 난.
와, 미쳤다. 진짜 이거 미쳤다. 근데 여기 태국이야, 지금. 사와디카.
사와디캅. 음!
이렇게 딱 이렇게 해가지고.
세상에!
아니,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?
난 진짜 맛있다.
음, 음.
음.
엄청 부드러워.
음.
그지? 여기 완전 좋지 않아?
음. 여기 자주 오고 싶을 것 같아.
응.
음.
지금까지 갔던 노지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.
오, 이거 봐.
맞아. 아, 우리 왜 오는 날마다 다 진흙탕이야.
그니까. 아, 미치겠네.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바로 만들어?
사운드는 크네.
응?
어때?
뭐야? 너무 작아요. <laughs> 화면이 너무 작아요.
낙하물 연구소.
음, 맛있다.
Acting up again. You always just run out of cash when you come here.
웃잔데요?
자, 여기까지.
어느 면으로 싸도 상관없나?
응.
좀 아니야?
어? 손 조심.
<gasps> 대박, 가른다?
미쳤는데? 응? 갈렸는데. <laughs>
<laughs> 보여준다?
어, <laughs> 보여준다.
샤.
와! 야, 이건 진짜 맛이 없을 수가 없다.
아, 진짜 맛있겠다.
너, 우와.
야, 김치, 김치, 김치 주세요.
자, 대망의 윤정이 할머니 김치. 아, 김치가 있어줘야 돼. 헉!
야, 야, 색깔 미쳤어.
왜 이렇게 달아?
<gasps>
아니, 왜 이렇게 달아? 냄새부터 약간 심상치 않지 않았어?
어. 설탕 뿌렸어, 누가.
Favorite? 역시 윤정이 감, 고구마 좋아해?
응?
고구마 좋아해? 역시 윤정이 고구마 좋아해?
와, 난로 짱이다.
그니까.
못하는 게 없네, 너. <gasps> 이거 봐, 이거 봐.
음!
이거 봐.
몸이 노곤노곤해져.
근데 여기 안에 온도
그럼 몇 도인지 봐볼까?
봐봐. 지금 체감상 한 십, 십오 도 돼.
왜?
이십삼 도.
여기 안에?
어.
지금 여기 안에? 아, 지금 이십삼 도 이렇게 후끈후끈하구나. 잠 좀 자도 되죠? 네, 네. 음. <laughs>
어. 어, 이거지.
치키치가 뭐야?
이거지. 어, 집 갈 때 너무 졸릴 것 같은데, 운전할 때? 다시 치키치. 에이.
띡 이렇게 해야지. 뭐 핸들이야? 치키치키 이렇게.
어, 아니, 아니야. 띡.
음. <laughs> 스톱! 스톱!
지.